인공지능 AI와 인공지능 일반지능 AGI 다음으로 기대되는 기술은 ASI Artificial Superintelligence입니다. ASI는 인간의 지능을 훨씬 뛰어넘는 초지능을 의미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AI가 인간의 모든 지적 능력을 초월하여 창의성, 문제 해결 능력, 감정 이해 등에서 인간을 능가할 수 있습니다. AI, AGI, ASI의 차이점. AI Artificial Intelligence. 특정 작업에 특화된 지능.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대부분의 AI는 특정 작업에 특화된 ANI Artificial Narrow Intelligence입니다. 예를 들어 이미지 인식, 음성 인식, 자연어 처리 등 특정 분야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예시 챗봇, 음성 비서, 자율주행 자동차 등. AGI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 인간과 유사한 지능. AGI는 인간처럼 다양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지능을 가진 시스템입니다. AGI는 특정 작업에 국한되지 않고 인간의 지적 능력을 모방하여 다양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시 창의적 사고, 문제 해결, 감정 이해 등 인간의 모든 지적 능력을 갖춘 AI. ASI Artificial Superintelligence. 인간을 초월하는 지능. ASI는 인간의 지능을 훨씬 뛰어넘는 초지능을 의미합니다. ASI는 인간의 모든 지적 능력을 초월하여 창의성, 문제 해결 능력, 감정 이해 등에서 인간을 능가할 수 있습니다. 예시 현재는 이론적인 개념에 불과하지만 미래에는 인간의 모든 지적 능력을 초월하는 AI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ASI의 가능성과 도전. ASI는 현재로서는 이론적인 개념에 불과하지만 미래에는 실현 가능성이 있습니다. ASI가 실현된다면 이는 인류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ASI의 개발은 윤리적, 사회적, 철학적 문제를 동반합니다. 예를 들어 ASI가 인간의 통제를 벗어나거나 인간의 역할을 대체할 가능성에 대한 논의가 필요합니다. 미래의 가능성. ASI가 실현된다면 이는 인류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ASI는 과학 연구, 의료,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가져올 수 있으며 인간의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ASI의 개발은 윤리적, 사회적, 철학적 문제를 동반하며 이에 대한 논의와 준비가 필요합니다.